네, 뭐 앞서 인터뷰에서도 이 공공의료 강화라는 문자 많이들 지금 벌써 주시고 계시는데요. 관련 얘기는 저희가 또 계속 여쭤보겠습니다. 오늘은 먹고 사는 문제 중에서요, 사는 문제 중에서 먹는 문제까지 관련돼 있는 장바구니 물가 알아봅니다. 오늘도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정지희 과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거기는 많이 따뜻하죠?
네, 이제 꽃도 피었습니다.
예, 지금 뭐 여기 상암동도 그렇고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 일산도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데 아직 아침은 춥거든요. 그런데 이제 AT는 아무래도 남쪽에 있으니까 더 따뜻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따뜻한 곳에서 전해주시는 지난 한 주 장바구니 가격 동향 먼저 알려주시죠.
네, 낮에 봄 기운이 느껴지듯이 좋은 날씨만큼이나 장바구니 농산물 물가 또한 전반적으로 청신호였는데요.
다행입니다.
네, 지난주에는 전주 대비 가격 하락세인 품목수가 가격이 오른 품목보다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네.
특히나 상추, 오이, 애호박, 대파 등 채소 가격이 내림세였는데요.
네.
상추는 3월의 첫날 100g당 1,191원이었는데 3월 말에는 856원으로 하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네.
한 달 동안 천천히 꾸준히 가격이 내려서 3월 초와 3월 말 가격을 비교해보면 28%가량 내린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최근 따뜻한 기온으로 인해 일조량도 회복되고 생육 여건도 봄날로 들어서면서 작황 또한 천천히 회복되었다고 보겠습니다.
네, 좀 주머니도 좀 회복되는 상황이 <laughs> 될 것 같네요. 다른 품목도 말씀해 주시죠.
네, 다다기 오이도 전주 대비 내림세였는데요. 3월 초 개당 1,540원 정도였던 가격이 중순에는 1,100원대였고 3월 말에는 1,000원 언저리로 조만간 1,000원 밑으로 내려가야 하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장 볼 때 빠질 수 없는 애호박 또한 내림세입니다. 3월 초 개당 2,700원 내였던 애호박은 최근 개당 2,100원대입니다.
네.
네, 좀 더 날이 따스해지면 일조량도 늘어나고 작황도 회복되지 않을까 전반적인 품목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딱 이게 마치 보릿고개 넘어오듯이 겨울에서 봄 넘어올 때 또 하우스 작황이 일조량이 적어서 좋지 않을 때 정말 많이 고통받았는데요. 또 계절 자체가 봄으로 넘어오면 조금 좋아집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갑자기 오이 얘기하셔서 저는 사실은 오이를 잘게 채쳐서 국수를 초장에 빨갛게 비벼서 오이를 얹어 먹으면 어떨까. 머릿속으로 저 혼자 지금 오이밭에 가 있었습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자, 그러면 추운 겨울 지나고 좀 나아지니까 일단 좀 안심하시라 말하고 싶고요.
네.
그래도 불구하고 좀 가격이 오른 제품도 있어요. 물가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팽이버섯과 배추 가격이 올랐는데요.
팽이버섯은 3월 20일경 100g당 571원이었는데 3월 말에는 603원으로 600원이 조금 올랐습니다.
네.
개학으로 아무래도 식자재 수요도 늘어났고 채소 가격 비싸다 강세다 하는 언론 기사가 많다 보니 버섯류로 조금 수요가 대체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네.
배추는 3월 초 3,984원, 3월 말 3,973원 등 포기당 3,900원대로 일정한 편인데요.
예.
3월 중순이었던 3,400원대 가격보다는 조금 오른 편입니다.
예.
최근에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저장해둔 겨울 월동배추 수량이 줄어들고 있어서요. 그래서 가격이 소폭 오른 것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뭐 초록 잎 채소들 또 다른 것들 많이 나오니까요. 좀 대체 채소들도 즐겨보시면서 가격 떨어질 때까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추, 오이, 애호박이 싸졌는데요. 상추 삼겹살 구워서 쌈 싸서요. 오이 썰어서 매운 정말 매콤한 비빔국수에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머릿속에 지금 방송은 안 들어오고 계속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중국에서 황사도 많이 넘어오고 있어요. 이러면 또 염증도 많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에 좋은 음식들 소개시켜 주신다고요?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곧 금어기를 맞이할 고등어를 한번 마지막으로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등어요. 이거 미세먼지 고등어 굽는다고 <laughs> 나온다고 하는데 오히려 고등어가 좋단 말이죠. 왜 그런가요?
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고 유명한 고등어는 기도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서 폐 질환 증상 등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네. 아. 예.
네, 또 그리고 마지막이니까요.
예.
금어기 4월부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슬슬 물량이 줄어들 터이니 한번 마지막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예, 오메가3 염증 완화 고등어도 좀 즐겨보시고 이제 곧 금어기입니다. 그리고요.
마늘, 미나리, 양파도 중금속 해독에 좋기로 유명한데요.
네.
미나리는 워낙 유명하죠.
네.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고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등 좋은 것들이 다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3월 내내 가격이 100g당 1,600원대로 계속 안정적인 가격 추이가 유지되고 있어서 지금 구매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예.
양파 껍질도 중금속 해독에 좋은 것으로 유명한데 도매시장에서 벌써 햇양파가 보인다고 해요.
예. 와.
그래서 조만간 햇양파로 많이 구매하셔서 여러 가지 비빔국수에 넣어 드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럼요. 국수도 들어가고요. 양파도 좋은데 앞서 말씀하신 미나리도 여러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잘 없앤 다음에 미나리를 약간 도톰하게 하지만 바삭하게 전으로 한번 구워 보시면 미나리 전을 먹어 이러실 텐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중금속과 이런 염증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즐겨보십시오. 제가 언제 집에서 해먹는 레시피들이 다 공개가 되네요. 이 자리에서. 자, 그리고 맛있습니다.
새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언제 한번 저희 상암동 스튜디오에 오시면 AT 관계자분들과 함께 해먹도록 하죠. 자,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을 제철 먹거리 늘 소개시켜 주시잖아요. 이번엔 뭔가요?
농림축산식품부와 ATA 유통공사에서는 올해 3월에 제철 농수산물로 봄나물 4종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네.
달래, 돌나물, 냉이, 쑥 이렇게 4가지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뭐 코에 이 봄 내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맘때만 판매하기 때문에 지금 꼭 드시면 좋겠는데요.
맞아요. 네.
특유의 향으로 유명한 달래, 그리고 손질이 쉽고 활용도가 좋은 돌나물, 향긋한 봄향의 대표주자 냉이, 된장국에 많이 넣어 먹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이 가득한 쑥, 다양하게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시간 월요일 오후 3시 20분쯤 지났을 때 AT와 함께하는 생생 장바구니 놓치지 마십시오. 쑥은요, 여러분 살짝 튀김옷을 입혀서 튀겨 드시면 또 기가 막히고요. <laughs> 아, 제가 오늘 먹는 얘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달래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간장에 달래장에서 밥 비벼 먹으면 최고고요. 돌나물은 의외로 발사믹 같은 거 살짝 뿌려서 샐러드처럼 드시거나 아니면 초장에 찍어서 그냥 밥하고 비벼 드셔도 맛있습니다. 왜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먹는 얘기밖에 안 했나요? 자, 배 두둑하고요. 또 주머니 두둑한 아주 기분 좋은 장바구니 소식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정지희 과장이었습니다.